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으로 부자되기 TV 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2019년 5월 18일 토요일 한국경제신문이고요. <coughs> 부동산하고는 조금 관련이 없어 보이나 경제에 관련된 파트라 잠깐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경제 불확실성에 금바람 분다. 부동산, 주식, 현금 다 불안하다. 안전자산 금으로 짠의 피난. 이렇게 제목은 크게 달아놨는데요. 지금 제목만큼 부동산, 주식, 현금 다 불안하다고 하죠. 지금 그 현재 정권이 조금은 그 경제학자분들에서 뭐 인정, 뭐 이렇게 거기가 뭐 타당하다고 하신데 또 많은 경제학자분들이 뭐 소득주 성장이나 뭐 여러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좀 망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coughs> 인식들을 많이 하고 있죠. 대기업 같은 경우도 지금 설비 투자를 국내에는 급감해 가는데 해외에는 뭐 급증해 가고 있고, 뭐 또 중소기업이라든지 또 자영업자들은 많이 그 폐업하거나 망해가는 그런 현상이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다 불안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또 뭐 국제적인 정세도 있고 뭐 그러겠는데, 경제적인 이제 전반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요. 그러나 잠깐 거기 뭐 보시는 분도 좀 뭐 경제적인 그런 파트는 조금은 좀 봐야 되니까 요것을 한번 잠깐 언급하겠습니다. 금테크 왜 각광받나? 미중 무역전쟁의 브렉시트 혼란, 글로벌 증시 변동성이 커지는데 redenomination 논란까지 고개. 지금 이 화폐개혁 이것 때문에 이거 있으신 분들이 <laughs> 봐보니까 저희 부동산 상담 받으러 오신 분 중에서도 있으신 분들이 뭐 금을 많이 사재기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투자자들 불안 심리에 불지펴 골드바 구입 등 투자 급증, 금통장 가입자 20만 돌파, 계좌에 예금 넣어놓으면 국제금시에 따라 잔액 바뀌어. 뭐 그 금통장에다 넣어두면 부가세가 없다 이거죠. 수수료 2% 안팎만 낸다는 소리인 것 같고, 소액 투자 환매가 가능해서 편리하고, 그렇지만 투자 수익 차익 때는 15.4% 이자 소득세 주민세만 내야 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coughs> 절세효과 누리는 금신탁 상속 증여용 조용한 인기, 그리고 금실물 현금 중 선택에 인출 가능하고 운용자산 그대로 승계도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CHI 승계도 비과세 혜택, 이거 동산이기 때문에 그러죠. 다만 현물로 받을 때는 부가세 10%를 돌려받지 못하는 게 있죠. 이렇게 10% 이상 올라야 뭐 또 금리까지 계산한다면 뭐 더 많이 올라야겠죠.
하여튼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 금 사재기 하고 있고 금값은 당분간 상승 탄력 받고 있고 글로벌 경제 곳곳 리스크에 중앙은행들 안전자산 확보 경쟁에 1분기 금 146톤 사들여 69% 증가했고요. <coughs> 2013년 이후 최대 매입량이라고 그러네요. 어쨌든 뭐 이제 기자분은 부동산, 주식, 현금 다 불안해서 안전자산 금으로 쩌네 피난이라고 하는데 좀 제목은 잘못 달아놨죠. 주식하고 현금은 불안해서 안전자산 금으로 이렇게 해놓는다고 말이 나겠는데 금보다 더 안전한 것은 부동산이라고 봐야 됩니다. 어쩌면 뭐 또 금이 더 안전하다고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제 불이 나거나 대형 화재가 났을 때는 건물은 붕괴될 수 있지만 금은 뭐 그대로 유형물을 보존한다고 하실 분도 뭐 계시겠는데 진정한 부동산은 이제 토지라고 봤을 때 토지가 뭐 제일 안전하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뭐 건물도 사실은 요즘은 또 금융 해지 방법으로 다 그 화재보험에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가 나거나 지진이 난다고 할지라도 뭐 토지만큼 뭐 어차피 보험사에서 금액을 뭐 보존해 주실 것인가요? 그거 방법은 저는 뭐 금보다는 부동산이 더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금이 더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금에 뭐 투자하셔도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금이건 부동산이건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한국경제신문에 대법원 계약기간 끝나도 권리금 회수 기회 보장해야 건물주 마음대로 세입자 못 바꿔 투자 위축 이렇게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자영업자 보호 취지 확대되고 10년 계약 갱신기간 지나도 상가 처분하지 못할 가능성, 재건축 대수선도 어려워져 건물 가치 높이기 등 한계 이렇게 되셨습니다. 계약 갱신 요구권 효력이 끝나더라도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 10년 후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도 보장해야 한다는 처지가 되었다고 뭐 해석이 되는 거네요. A씨는 2010년 사건 내용이에요. 2010년 10월 5년간 피고 B씨 건물에서 음식점 운영했고 임대차 계약 만료 3개월 전에 2015년 7월 새 임차인과 권리금 1억 4,500만 원을 받기로 하고 B씨에게 새 임차인과 임대계약을 체결할 것을 요구했다. 하지만 B씨는 노후화된 건물을 재건축하거나 대수선할 계획이라는 점을 들어서 계약을 거부했다.
A씨는 권리금 회수할 기회를 놓쳤다. 이런 내용이고요. A씨는 권리금 회수할 방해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고 1, 2심 모두 A씨 손해배상을 청구를 기각했어요. 2심 재판부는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 후 초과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을 경우 임대인에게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의무가 발생하지 않도록 판시했다. 그러나 대법원은 <clears throat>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을 초과하는지와는 무관하게 임대인은 상인의 권리금 회수를 보장할 필요성이 있다며 사건을 2심으로 돌려보냈다. 대법원은 상기 임차인에게 최소한의 영업기간을 보장하기 위한 조항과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에 영업상 유무형의 재산적 가치를 회수할 수 있도록 보장한 입법 취지의 내용이 서로 다르다고 판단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건물주는 이제 부담이 커질 것 같고 뭐 이런 내용인데, 이제 이 사건 내막은 뭐 적어도 뭐 자세한 내막을 모르는데, 통상 그 1심과 2심의 그 판사분들의 성향은 이해해요. 기존에 있는 그 대법원 판결, 그 다음에 그 우리나라의 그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규정된 조항에 의하면 사실상 5년이 끝나면, 5년이 되면 기존 법에서는 그 직계비품이 시설비 이런 게 다 감가상각돼서 빵원이라고 계산하는 거죠. 그것을 다 이렇게 염두에 두고 그걸 당연한 계약이라고 이제 한 거고요. 이번에 그 상가임대차 보호법 10년으로 갱신된 내용에서는 야, 이게 무슨 그 5년 만에 그게 그 시설비가 어떻게 다 빵원이냐, 이게 좀 그 한 10년 정도는 해야 빵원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감가상각을 적용시키는 거겠죠. 더더군다나 지금 현재의 그 대법관들이 그 좌성향의 판사분들로 많이 이게 교체가 되어졌고, 새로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갱신됨에 따라서 기존의 1, 2심 판사분들은 그 기존 관례대로 그렇게 판결을 하신 것 같고, 그 대부분 그 판사분들께서는 아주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까지는 뭐 이렇게 들먹거지는 않은데, 하여튼 그 새로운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그 입법 취지를 좀 고려해서, 입법 취지라기보다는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저 뭐 임차인들을 하여튼 그 약자들 뭐 보호한다는 그런 개정하에 이렇게 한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기존에는 <coughs> 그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서 거의 임대인의 일방적인 그런 그 편의로 되어져 있죠. 일단 뭐 무조건 5년 되면 나가라 이렇게 그런 거였었으니까 실제로 그게 장사가 잘 될 것 같으면 현실에 있어서 건물주들은 무조건 거의 나가라 했어요. 그 다음에 그걸 뺏어 가는 거죠. 사실은 임대인이 좀 뭐라 그럴까요? 악질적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뭐 이거 5년 상가 임대차 보호법 적용됐을 때도 매년 9%씩 인상할 수 있었잖아요. 사실 저도 이렇게 현업에서 뭐 해보고 있지만 저도 뭐 상가를 가지고 있어봤지만 매년 5% 인상한다는 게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매년 9% 인상한다는 게 어마어마한 금액이고요. 매년 5% 인상한 것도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금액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 예를 들어서 한 3, 4, 5년 올릴 때는 이게 5%가 많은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7년, 8년쯤 되면 그 할증이 할증이 되어져서 그 금액이 엄청나게 인상돼 버립니다. 사실 뭐 7년, 8년, 9년, 10년짜 되면 매년 5%씩 인상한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그 임차인들 그 배겨날 임차인들이 저는 없다고 봐요. 물론 이제 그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에 임차가 형성되지 못해서 엄청 낮게 예를 들어서 그 형성됐을 때에 대한 임대인들의 그런 또 문제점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임대차가 구성되어졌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원래 그 임대인분들은 원래 그 임차만 받아가는 게 목적이잖아요. 자기는 임대사업만 하는 거니까. 사실은 그 대법원 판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라 할까요? 5년이나 뭐 10년이 끝났을 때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온다면 그걸 승계해 주는 게 그 정상적이겠죠. 5% 인상해서 승계해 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 대법원에서 지금 여기 임대인분은 주장했던 게 내가 이 건물이 너무 노후화돼서 이걸 승계 이렇게 아니 대수선을 해야겠다, 고쳐야겠다, 리모델링 해야겠다 해서 나가달라, 내가 연장 못 해주겠다, 후속 임차인 못 받아주겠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사실 <clears throat> 이런 문제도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그 임대인분이 너무 안이하게 대응했거나 아니면 임대인분이 임차인을 쫓아내려고 했거나 악의적이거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내 건물이 좀 노후화됐어요. 그러면 임차인분한테 그 계약서에다 미리 써두면 되죠. 나는 당신의 임대차 기간이 끝날 때는 그 대수선에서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이다. 이것은 상도 이상도 서로 간에 임대인과 임차인이지만 알려줘야 될 필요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계약서에서 써둔다고 하면은 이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내가 당신이 5년 임대차 계약이 끝나면 당신의 인테리어 비용이 5년 안에 다 감가상된 거 아니야? 아닌 거 알지 않냐? 그래서 여기다 계약서에 써두겠다. 5년 후에는 내가 대수선 이런 것 때문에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빠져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계약서에다 명기했다라고 하면은 큰 문제는 없었을 거라고 봐요. 물론 이제 그것을 써두면 좀 임차인을 구하는데 좀 어려울 수는 물론 있겠지만은 앞으로는 이런 방식으로 해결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clears throat> 신문에서 말한 것처럼 건물주가 뭐 엄청 지위가 약화됐다라거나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과천 성남의 검단 옥정까지 1만 6천 가구 분양 봄바람 먼저 뭐 제목 달렸고요. 1만 6천 가구, 여기도 뭐 그 똑같은 신문이네요. 여기 매일경제인데. 그 다음에 주민 거센 반발 설명에도 못 여는 3기 신도시. 여기 뭐 계속 그런 뉴스 나오겠죠. 일반 어느 정도 심하게 나온지 한번 간단하게 알려봐 드리겠습니다. 인천 남양주 하남 잇단 무산 주민 설명회 생략 가능하지만 국토부 부실 추진 비난 못 면해. 오늘 일산서 3기 반대 집회. 국토부와 한국토지공사는 17일 오전 10시 경기 하남시청 대회의실에서 하남교산지구 전략환경영향평가 주민설명회 열려고 했지만 주민 반대로 무산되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14일 개최 예정이었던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주민설명회는 교산지구처럼 주민들이 회의장 입구를 막아버려 국토부 직원들이 입장조차 못했다 그러고요. 지난달 2차로 지정된 고양 창릉, 부천 대장 등 3기 신도시 2곳 상황도 만만치 않았다. 고양 창릉지구 타격이 우려되는 일산과 파주 운정, 부천 대장지구 영향을 받은 인천 검단 신도시 등에서도 주민들이 반발이 거세지는 모양이다. 인천 검단 신도시 입주자 총연합회 앙숙지구 주민대책위원회, 계양 테크노밸리 주민대책위원회, 하남교산 고향지키기 주민대책위원회 등 3기 신도시 이해관계자들이 대부분 참여한 예정이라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지금 신문에 3기 신도시 반대하는 단체들이 그 주민들이 계속 뭐 나올 것 같아요. 뭐 이거 그냥 뭐 좀 뭐 이렇게 친척은 빨리빨리 되지는 못하겠죠. 한번 뭐 쳐다보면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